성자 씨도 이쁘고 의원님도 이쁘고 감사합니다. 이곳에 오셔서.
아유, 너무 이렇게 날씨도 좋고 정말 이 행사를 위해서 축복하시는 것 같아요. 네, 반갑습니다. <laughs> 동영상 찍고 계세요?
예, 농부 책을 쓰다 작가님들 축하드리고요. 우리 농업인도 이런 큰 역량을 갖고 있다는 데서 감사 말씀드리고 더욱 발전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우리 어머니들 사랑합니다.
있는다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는 바람 소리.
오늘 원평집강소 책을 쓴 농부들의 북콘서트를 개최하게 된 걸 축하드립니다.
예, 오늘 그 책을 쓴 농부들의 북 콘서트를 유서 깊은 원평 집강소에서 이렇게 개최된 것을 환영합니다. 그동안 우리 주성천 회장님을 비롯해서 책을 쓴 13분의 농업인들의 노고에 치하드리고요. 아무튼 밤에 또 이렇게 낮에는 일을 하시고 밤에 책을 쓴 데 대해서 더 존경스럽습니다. 아무튼 우리 김제 강소농 화이팅입니다.
우리 책승은 전국 최초로 우리 농업인들이 이런 책을 써서 농업인의 자긍심도 세우고 또 긍지 세우고 농업의 삶의 질을 보람과 긍지를 위해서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겠어요. 동해 좋죠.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우리 조회장님 화이팅입니다.
이성구입니다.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. 오늘 13분의 우리 농업인들이 쓴 작가분들이라고 하는데 들어보니까 마음이 좀 뭉클하시죠? 처음에 제가 이게 작년에 처음에 이게 기획을 할 때 우리 농부들이 과연 이게 할 수 있었을까 하는 의아심을 굉장히 가지고 제가 이제 팀장으로 있을 때 이것을 좀 기획을 했습니다. 아마 전국 최초로 이 사업이 지금 진행돼서 금년까지 이어져서 오고 있는데 우리 농업인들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줬고 또 긍지와 농촌의 사람 보람을 심어줘서 저도.
여기서 뒤풀이를 해야지. 왜 금모래만
집 사고 있는데 뭐 뒤풀이요.
아니 거기 차가 여기서 뒤풀이 하고 갈까?
여기서 하고 가야지.